첫 영상에서 너무 주위 지인들한테 왁구에 대한 지적을 많이 받았어요.
광고 보고.
형님도.
제가 훨씬 제일 많이.
그리고 개인적으로 얼굴이 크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왜 불렀는지 아십니까?
아니요.
I just know, I don't know.
<laughs> 오늘 컨텐츠 뭐죠?
오늘 다른 게 아니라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저희한테? 벌써? 칼?
택배를 뜯어주십시오.
개봉식이에요?
뭐야?
뭐야?
택배 뜯어주세요.
왜 이렇게 커?
이야, 이야, 이거는 딱 봐도 이거 옷 아이가?
잠깐만, 소리를 들어봐야 돼, 이거.
뜯어도 됩니까?
네.
내가 건져야 돼. 내가 다.
아, 오케이, 오케이. 조심스럽게. 또 뭘 또 이런 걸 마시.
이게 혹시 가격대 물어봐도 됩니까?
얼마 안 합니다.
우리가 먼저 보면 안 되잖아. 시청자분들이 먼저 봐야 되잖아, 맞지? 그렇게 하려면 잠깐만. 짜잔.
짜잔. 봐도 돼요, 이제?
네.
뭔데 이거? 어?
뭐야?
잠시만.
가스레인지야?
노트북 아이가? 어, 맥북인데. 이야.
어?
아니네. 잠시만 꺼내봅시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뭐지? 기린.
너와
시험. <laughs> 조명이네?
아따, 그게 팔 힘 좋네. 이거 뜯어먹네.
오.
이야, 딱 멋이.
아이고, 설마 또 조립도 해야 되나요?
아, 조명이네, 조명.
오.
우리 촬영 이쁘게 하라고. 감사합니다. 근데 잠시만, 오픈해보자, 이거.
제가 삼각대 2개하고 조명 2개를 구입했습니다.
따로따로네. 그거 꽂고 이거 이거 꽂고, 맞지?
아.
A few moments later.
짜란.
마음에 드시나요?
네, 한번 작동시켜보고 싶습니다.
한번 켜주세요.
오픈.
오.
바운스 바운스. 색깔 변동까지 가능합니다. 파란색, 노란색, 뭔 색이고, 내가 약간 색 색맹이라서.
블루.
<laughs>
아, 이 색깔 세 가지인가?
세 가지네. 노란. 저희가 조명이 없어가지고 이번에 새로 선물을 받았는데 너무 마음에 드네요. 앞으로 이걸 하고 촬영을 하면 훨씬 더 왁구적으로 약간 좀 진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광고로
첫 영상에서 너무 주위 지인들한테 왁구에 대한 지적을 많이 받았어요. 형님도.
<laughs> 제가 훨씬 제일 많이.
그리고 개인적으로 얼굴이 크다, 얼굴이 못생겼다, 그거는 뭐 이해를 합니다. 근데 이제 차차 나아지는, 앞으로 왁구도 발전하는 영빈이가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또 선물을 하나 또 준비하셨다던데. 뭘 배달이 하나 오고 있다고.
그러니까
두 분 밥 안 드셨다면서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오늘도 일을 하고 지금 운동도 하고
비 오는 날에 운전하느라 초보자 운전은 진이 다 빠졌습니다.
지금
<laughs>
배가 몹시 고픕니다. 그래서 맛있는 거 하나 먹읍시다.
뭐 시키셨나요?
제가 좋아하는 치킨입니다.
순살뼈
순살.
또 먹기 좋게. 혹시 소주도 시키셨나요?
많이 배고프셨죠?
치킨 왔습니다.
젓가락을 일단 받았습니다.
이야, 일단 이거 뿌링클
오, 아 요새 치즈 스틱도 이렇게 나오구나.
링클 링클 뿌링클 마치
아 잠깐만, 콜라 왜 이렇게 작아요 선생님?
뭐
제 탓하지 마세요.
<laughs> 콜라 왜 이렇게 작아요 선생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케이, let's get it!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Cheers. 잘 먹겠습니다. 치즈 스틱.
이제 좀 더 운전만 안 하면 소주를 뭐 다 조져먹을 수 있겠네.
이게 무슨 소리야?
운전을 해야 돼갖고 술을 못 먹어.
저번에 소믈리에를 기억을 못 하시나 본데 지금.
윤호야, 미안한데 나 소주 좀 줘봐 좀. 내가 소주 좀.
네?
아니 몇 잔만.
피디님 장기자랑 하나 하시면 한입 찬스.
촬영 끝나면 내가 다 먹을 건데요.
더 있어. 니 따로 빼놨나 니 먹을 거.
아니.
근데 치킨도 없구나.
치킨 뭐? 내가 뺐는데.
아! 예의가 없네, 치킨에 대한.
이거 밥 없나? 아, 콜라랑 사이다의 차이점이 뭔지 알아? 나는 색깔만 틀린 줄 알았는데 콜라에는 카페인이 들어있대.
음?
사이다에는 카페인이 안 들어있대.
그럼 이거 먹으면 잠 안 자?
그건 아닌데 굳이 차이점을 보면 성분이 다 전문가라서 정확한 정보는 아니지만 주워들은 건 한데 콜라에는 카페인이 조금 들어있고 사이다에는 아예 안 들어있고.
눈 감고 맞출 수가 있어, 그러면 이거.
이거는 콜라 사이다는 쉬울걸 약간. 특유의 콜라는 그 향이 있다 약간.
피디님, 요 와서 치킨 좀 드십시오.
네. 아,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이미 앞에서 막걸리를 혼자서. 아.
먹어. 숨쉬 하는 게 아니면서 이런 건 내가 그냥 익숙해. 내가 요즘 랩 연습하고 있거든. 가사 많이 외우고 있다.
왜 갑자기?
어?
왜?
다음에 한번 써보면 재밌을 것 같아. 뭘 봅니까? 치킨을 이거 처음 봅니까?